괜찮으세요? 손 괜찮으세요, 진짜?
시간이 별로 없어서.
헐, 저
아, 빨리. 아니 근데 아 이래 괜찮아요.
밴드가 있나? 잠시만요.
네.
밴드라도 감으실래요? 네, 재채기 맞았어요. 죄송해요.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오늘도 빨리 붙여. 나 이거 약간 쓰러진 것 같긴 한데 빨리 붙여. 마스크에 붙여. 야, 테디베어 붙여. 왜? 감당 안 돼?
모르겠어요. 손이 부들부들.
그러면 삼겹살 10인분에 김치 10그릇.
붙이실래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너
언니.
야, 들어.
아.
아니야, 우리야. 있어. 우리 있다고. 기다리라고. 있었어? 있었다고.
우리 지금 들어가요?
아니요.
네, 화장실 가려고 그랬는데.
그럼 우리가 먼저 들어갈까?
유리님 맞죠? 오빠랑 비슷한 사람이 들어갔어. 알고 계시네요.
나왔어?
저 이름 다 외웠어요. 딱 한 번 보면 알죠. 말 편하게 하세요. 변호사님. 다 똑같이 아까도 부럽다고. 모두가 똑같이 부럽다고. 젊은 거 좋은 거.
그런데?
아니 근데 제가 오해한 이유가 있어요. 영어로 써 있었잖아요. 처음에 진짜 다짜고짜 제가 미국에서 오신 지 얼마나 됐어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있었어요? 살짝 있어요. 죄송해요. 갑자기 영어 말해가지고. 아, 진짜.
こんにちは가 안녕하세요.
아, 맞아요. 다르잖아요. 아침, 점심, 저녁.
아, おはよう.
오,
저녁. こんばんは.
다 아는 것 같아요.
영어. 영어 영어.
전공이 저 건축공학. 저 박일이에요.
기숙사 살아요?
아니요, 자취.
얼마나 걸려요?
여기서는 40분이요.
공부는 뭐라 했어? 일본에서? 유럽 문화?
네, 유럽.
근데 왜 독일 안 가고 한국으로?
질문이
왜 공부를
날카롭다.
교환학생?
이 폰은 왜 저한테 찾으세요?
어학당? 한국어를 왜 이렇게 좋아가지고?
한국에 가는
서울은 어디였어요?
아, 대학교 입학할 때도 유럽을 배울라 했는데 막상 하니까 한국이 좋아.
아. 관심이 바뀌었어.
아, 관심.
아, 맞 저도 한국에서 왔을 때 예약하는 아, 그거 투표할 때.
아, 그럼 독일어도 할 줄 아는 건가?
전시 바뀌어서 저희 다 저희
진짜 어려워서.
어느 과예요? 형상학과.
영어가 더
어느 학과예요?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질 마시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영어
질 마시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호텔을 저는 개인적으로
네. 저런 말이래요?
있다 콜롬비아
저는
사랑하는
잠시만요. 저도예요.
아니요.
어떻게 부르면 돼요?
그걸 영어로 하면 사랑한다는 뜻이 사랑이었어요.
에미.
네.
저는 효주.
뭐예요? 소크라테스를 사랑한다.
아니요?
아니 왜 인간을
옆에, 그거 옆에.
무력.
주.
그쵸. 양자역학 상대성이론 이런 거 좋아하고.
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철학과 경영학과지.
Yes.
아, 진짜요? 어느 학교?
내가 알려드릴게요.
네.
아니요, 대학교 어느 대학? 아, 저는 한신대학교 다녔어요.
네.
아, 이런 거 좋은 대학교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성동공사. 아니에요. 근데 저 완전 중학교 때.
아.
저 근데 고등학교 때 사생이 봤어요.
저희
왜냐하면 별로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원래 제가 공부하는 원래 철학 그게 철학이 망했어요.
게임 한번 하시.
어떻게 쳐요? 제가 말해드렸어요. 하고 싶다 했다고.
같이 치고 싶다 했거든요.
고2 때
환희님, 혹시 게임 잡혔어요?
뭐야?
보통 철학과는 혼자서 저는 선생님 재밌어서 들어온 게 혼자 들어가려 했다가 왜냐하면
같이 하실래요? 혼복하실래요? 한 명 더 구하면 되는데. 여기에 너, 아, 네?
선생님
어, 미안.
재밌어서
미안. 그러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
너무 좋아요.
와.
저는 그런 기억이 나요. 왜 그러냐면 지하철을 가다 마주쳤는데 창문을 통해 하늘을 보면 창문을 보는 게 하늘을 보는 거예요.
너무 애기 같아요?
그래서 원래 처음 만났을 때
저도 저는 중2요. 여기 3, 2 다 있지 않아?
그치, 제 창문 위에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오는 날이 실전주의자를
혹시 다 게임 짠 거야, 이렇게? 이렇게 게임 짠 거예요?
아니?
아니야.
짜려고.
나 한 명, 한 명만. 아니야?
마음대로 해.
올라가실래요?
어떻게 골라?
올라가세요.
어떻게 골라? 어? 환희님이랑 나랑 언니랑.
저는
젤레.
저 어차피
얼마? 가격?
형이 왜 직업으로 길을 아니 그럴 필요는 없어.
네? 있어, 있어.
내 목표는 좀 많아.
있어.
전 직업이에요. 저도 직업이에요.
한 적 없어서 진짜.
나는 꿈이 되게 많아. 키, 철학과 교수, 따뜻한 사람, 훌륭한 사람.
맞아. 다 관리하고 맞아. 하나하나 다 그려줘.
오늘은 철학 안 좋아하는 사람보다 사랑하게 만들고
잠시만, 그러면 콕을.
재재현의 찬영이의 소셜 스테이션 이강인. 이게 다 교수님.
강혁아 다음 시합
죄송해요.
그러면 3명?
막으려던 건 아니었는데.
상아 뭐 바뀌었어? 오케이. 한 명 더 해가지고
한 명 더 납시다.
도북이 언니.
우경이. 우경아! 한 게임 하자. 이렇게 4명. 다음 들어가고 그 다음.
네, 둘 다 해도 돼요.
없으면?
여기 앉아.
진짜요?
무슨 땅바닥에 앉으라고.
그게 가능할까요?
그럼요. 무슨 땅바닥에 앉으시겠다고.
아까 빵빵에 앉아 계셨잖아요.
난 되는데 공사는 안 돼.
아, 그런 거예요?
애기는 안 돼. 아! 와 진짜.
또 효과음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어. 와 진짜 진짜 대박이었는데.
장기적이야.
아 저기 아 진심을 다해서 진심이었네 진짜로.
모르겠어, 장기적이야.
오.
세레머니였어, 세레머니.
취미가 뭐예요? 취미요? 취미. 나이가 몇이에요? 나이요? 23.
아, 근데 옛날 수업. 안 귀찮아서 하지 않아.
형 살짝 승리에 찔러서 찍어주세요.
이제 또
박스.
와. 드론 미쳤다.
아, 동갑이신가? 그래. <laughs> 잘 좋다.
세네로드. 계절학기
와 대박. 아 짱 신기해 짱 신기해. 아 뭐야 뭐해 뭐해. 재롱잔치야. <laughs> 뭐하지?
카메라에 대한 쇼맨십.
아 쇼맨십 역시. 아 오빠 뭘 좀 아네. 혜진 언니 어디? 아
저분이 같은 동아리 따로.
네.
아,
이건 뭔데요?
모르니까 혜진 언니라고 했겠죠.
소정이 남소정.
젤리.
맞아요, 젤리. 젤리 스티커 요정.
거기는 잘하는 사람만.
이제 없어?
예.
그래서 안 먹어. 오케이. 다 할 수 있어.
나 얼마 못 치네? 잠시만.
봐. 보면은 아니 새벽에 끝나고 스텝 연습을 해봐야 돼.
어디가 제일 먼저 나올까요?
그건 말이야.
홍보하시려고.
이렇게, 이렇게.
이건 진짜 봐봐.
아니요. 팔인데.
진짜 이쁘신데.
그래 우리가
아, 팔이 짧았어요. 오빠 갈래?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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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